마태복음, 천국 복음 예수 그리스도. 마태복음은 천국 복음의 총론과 천국 복음의 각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국 복음의 총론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분의 말씀, 그분의 능력이 나타나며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권세 있는 능력을 열두 제자에게 나누어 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제자들과 함께 천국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천국 복음의 각론으로 천국에 대한 교육을 하시고 천국 백성의 삶과 가치 기준을 설명하시며 다가올 말세의 대비책으로 심판과 종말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많은 사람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천국 복음을 완성하십니다.